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laughs> 여기선 절대 주전자 소리를 내지 않을 거야. 홀리 채널이니까요. 오늘은요, 제가 요즘에 듣기로 경성? 경성 맞죠? 경성 의복을 입고 컨셉 촬영을 하는 게 떠오르는 그런 재밌는 컨셉 촬영이 있다고 해서 혹시나 도움이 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 메이크업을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좀 뒷북이기는 하지만 미스터 선샤인을 정주행을 다 끝내고 쿠도히나님이 입는 이런 개화기 시절 때 입던 옷하고 너무 예뻐서 오늘 한번 메이크업을 어, 데일리로는 할 수 없는, 없, 음, 없어요. 네, 데일리로는 할 수 없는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먼저 렌즈를 끼고 할까요? 아니면 하, 베이스하고 렌즈 낄게요. 베이스하고 렌즈 낄게요. 프라이머. 피부 표현이 엄청 매트하잖아요. 그때는 뭐 촉촉 피부 이런 게 없고 무조건 분첩으로 하던 시대였으니까 오늘도 먼저 프라이머를 살짝 바를게요. BECCA 파운데이션. 제가 엘에이 출장 갔을 때 샀던 거고 컬러는 Linen 컬러 사용할게요. 아주 좀 창백하듯이 밝으면서 매트한 피부 표현을 할 거예요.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 얘가 엄청 커버력이 높고 잘 안 펴 발라지는 파운데이션이에요. 빨리 바르지 않으면. 벌써 이렇죠? 빠르게 발라야 돼요. 잡티 하나도 없는 아주 밝은 피부를 연출할 건데 그냥 퍼프로 두드리면서 바르는 게 빠를 것 같아서 너무 얼굴 전체가 하얘면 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중앙에만 터치하는 듯 하고 남은 여분으로는 그냥 가볍게. 아, 역시 커버력이 너무 좋아. 파운데이션 이렇게 만들어야지. 리치로 파운데이션 나왔으면 좋겠다. 홀리 언니가 만들어줘서. <laughs> 과연 리치 이 탄은 무엇일까요? 오, 완전 모찌모찌하다. 여러분 혹시 더 보고 싶은 메이크업 없으세요? 메이크업을 삼 년 하다 보니까 소재가 떨어진 건 아닌데 물론, 물론, 물론 내가 소재가 떨어졌겠니? 내가 얼마나 어? 그 아이디어 뱅크인데. 물론 소재가 떨어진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찌, 이왕 찍을 거 홀팬들이 보고 싶은 거 찍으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붙임머리 원장님들이 일본, 아니 일본 아닌데 어디 가셨지? 방콕 가셨다가 그 이번에 후다뷰티에서 새로 나온 누드 팔레트 사다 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거 미쳤어요. 그걸로 빨리 메이크업 하고 싶은데 먼저 이거 올리고 제가 후다다닥딱딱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 바르는 거는 빨리 돌려주세요, 의영씨. 이건 미래 의영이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네일 아트를 한 번 안 하니까 한, 하고 나서가 제가 좀 긴 네일 해가지고 일상생활이 불편했잖아요. 뭐 못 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근데 안 하니까 못하겠어요. 근데 하고 싶기도 하고 요즘에. 아주 매트 블랙으로 엄청 길게 하고 싶어. 발레리나 쉐입으로. 그러려면 또 코도 못 파겠지? 똥 닦고 다니는 게 신기하긴 한데. 어차피 이렇게 말해봤자 의영이가 다 자를 거예요.
의영이가 다 자를 거예요.
<laughs> 이 부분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빨간 줄이 딱 그어져서 홍조는 아니고 뭔지 모르겠는 아주 원인 불명한 무엇인가가 있었는데 오가나 원장님이 좋아질 거래요. 그 말이 어찌나 감사하던지 이십오 년 동안 있었던. 그다음에 Espoir PRO TAILOR BLUR POWDER PACT 아이보리. 이거 얼마 전에 받은 건데 왜 이렇게 더러워졌죠? 블러 효과를 줄 수 있는 파우더고요. KUMO Lage 아이섀도우 브러쉬예요. 얘를 착착착착 이렇게 좀 넓은 브러쉬여서 얘가 좀 괜찮더라고요. 아, 이런 것도 이렇게 써야 돼. 그 경성 개화기 시절 때 화장을 할 거면요. 약간 요런 내장되어 있는 스펀지로 또 이렇게 해가지고요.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나만 하는 거 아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근데 이런 거 쓰면 은근히 막 겁나 텁텁하면서 원래는 거북이 등껍질처럼 되는데 이거는 아주 뽀송하네. 이렇게 써도 이 스펀지로 써도 괜찮다. 근데 내가 지금 파운데이션 엄청 밝은데 이거는 좀 아이보리 컬러여서 원래 제가 포슬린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보리 컬러여가지고 그게 있어요. 얘가 조금 더 진해 보여요. 어제 저희가 아주 재미있는 기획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말은 안 해드릴 건데 아직 이번에 청하님이 벌써 열두 시 노래를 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홀리랜드랑 같이 패러디를 아주 재밌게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음, 뽀송뽀송하다. 이 정도 바르면 뮤지컬 열네 시간도 뛸 수 있겠어요. 됐습니다. 베이스 이렇게 해주시고요. 먼저 립밤. 이거 민트 초코래. 근데 민트인데? 그냥 민트인데? 요즘 입술이 터. 이런 거 발라주셔야 돼요. 루크. 그다음에 눈썹. 눈썹은 오늘 아치형이, 아치형으로 얇고 길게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컬러는 그때 시절에는 뭐 브라운 이런 게 없었잖아요. 무슨 뭐 로즈 브라운, 무슨 막 뭐 마호가니 컬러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저는 딱 CLIO 킬브로우 내추럴 브라운 쓰겠습니다. 요게 마른 피부일 때 잘 그려져요. 그래서 아, 눈썹을 그러면 기다려봐, 기다려봐. 눈썹에 한 번 더 파데를 하고 저걸 할게요. 제가 또 눈썹 숱이 많으니까 파데를 바짝 해줘야 되거든요.
갔다 와. 왜 이렇게 똥은 맨날 마려우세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싸세요? 저러니까 살이 안 찌는 거야. 먹는 대로 나와, 먹는 대로. 나는 소화를 다 하고 영양분 다 몸에 축적되고 나오는데 나도 축적 안 됐으면 좋겠다. 눈썹을 한 결 없애준 다음에 이거를 진짜 아주 잘 그려야 되는데 먼저 선으로. 괜찮죠? 어때요? 그 시절에 살아보질 않아가지고. 약간 제가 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어려운 메이크업은 좀 어, 이미지들을 몇 가지 찾아놓는데 조금 컨닝할게요. <laughs> 잘한다. 눈썹이 완전 올라가야 되는구만. 눈썹이 이게 이거로 그리면 안 되네. 입으로는 너무 연하네. 아이라이너로 그려야겠네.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아이라이너 등장합니다. 아이라이너 등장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라이너 중에 제일 지금 얇은 프로웨이 청담에 있는 그거. 슬림 젤 펜슬 퍼플 블랙. 왜 퍼플 블랙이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얇아야 되는데. 눈썹을 이 정도 그려준 다음에 좀 컨실러 같은 파, 이 파운데이션, 아까 그 파운데이션으로 다듬어줘야 될 것 같아요. 파데로 라인을. 나도 노력해봤어 우리의 이 눈썹을. 안 되는 꿈을 붙잡고 애쓰는 그때처럼. 됐죠? 어때요? 괜찮죠, 여러분? 음. 더듬이 같기도 한데. 뷰러를 해줄게요. 아이라인도 프로에이 청담 거. 먼저 점막을. 근데 이 아이라이너는 너무 얇아서 여러분 눈 안 찌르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이렇게 뒤로 가서 꼬리를 빼는 게 아니라 좀 덜 갔다 싶었을 때 빼야지 더 촌스러워 보여요. 그다음에 꼬리 라인을 못 잡게 쓰신 분들은 새끼손톱으로 이 아이라인을 가져와서 이렇게 하면 이게 번지면서 이렇게 지금 가이드라인이 잡히거든요. 이 상태로 그릴게요. 이렇게 살짝 그려두고 이따가 붓펜으로 한 번 더 잡겠습니다.
아, 이거 원더걸스 아이라이너 아니야? 원더걸스 시절 때 같은. 아이 붓펜 문샷 라인 퍼포머 리퀴드 딥 블랙. 얘로 한 번 더 그려서 아주 배짱 있는 아이라이너로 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없으면 배짱 있는 아이라이너라도 있어야죠. 그러고 보니까 강영 남자친구 있네.
그럼 나 남매 아니야.
배신자. 남매 같았는데. 어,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 꼬리 빼는 거? 어때요? 그래도 개화기 시절 때는 속눈썹은 붙였지 않을까요? 그래서 속눈썹 붙이겠습니다. 다크니스 속눈썹. 좀 자기 속눈썹 같이 촘촘한 거로 가져왔어요. 속눈썹도 이렇게 붙여주고요. 네이처 리퍼블릭. 이 브러쉬는 투페이스드 브러쉬예요. 그냥 받아가지고 제품명은 잘 모르겠고 저번에 코 쉐딩이 아주 진하다는 피드백이 있어서 오늘은 연하게. 오늘 연하면 재미없어. 오늘 좀 촌스러워야 된단 말이야. 아주 여기 여기 아주 진해야 돼. 이제 아, 이거 반짝이 어디서 나왔어? 개화기 된 반짝이가 없는데? 그래서 펴, 펴바르지도 않은 느낌으로 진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펴바르지 않은 느낌으로 진하게. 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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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느낌 난데? 이래 진하게 해주시고 아까 전에 썼던 요 퍼프랑 이 파우더로 여기 밑에를 일자로 이렇게 하면 요즘 그 서양 메이크업도 여기를 좀 하이라이트 해주잖아요. 그런 느낌과 더불어서 좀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가 좀 광대가 확 들어가 보이니까 어구야 어구야 촌스럽네. 근데 하이라이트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릿지 조금 써봅시다. 릿지 조금만. 선생님들 릿지랑 릿지, 하이라이터는 릿지고요. 브러쉬는 Espoir 프로 삼이이 번. 제금만 하겠습니다. 제금만. 진짜 제가 많이 양보해서 아주 제금만이에요. 여기 또 밝혀줘야 됩니다. 여기. 여기가 좀 밝혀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블러셔. 네이처 리퍼블릭. 음, 요 컬러. 이 쉐딩 중앙 라인에만 쉐딩은 안 벗어나게 일자로. 앞으로 좀 튀어나오게 할까? 그다음에 레드 립 메이블린. 아까 발랐던 립밤은 닦아주시고요. 오버라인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근데 입술이 너무 빨강색이에요. 조금 자, 적적한 색이었으면 좋겠는데.
와, 이거가 이게 아주 지속력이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레드로 바르고 얘가 이제 매트해질 거거든요, 여러분. 이것을 요거를 살짝 섞을게요. 이런 컬러거든요. 이거로 톤 다운을 조금 시킬게요. 근데 이 립스틱이 워낙에 좀 두꺼운 제형이어가지고 이거를 바르니까 그냥 이거로 변해. 이 컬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야, 그런 발언 위험해.
누구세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눈이, 눈에 이거 바르면 요건데 요 골드톤 있죠, 이거. 얘를 어디다 바르냐면 여기 눈 앞머리 쪽에 골드 컬러를 눈 앞머리 쪽에만 넣어볼게요. 여기 뒤에는 안 넣고 이렇게 좀 음, 한층 촌스러워졌어요. 이게 참 예쁜 골드인데 이렇게 골드빛이 좀 돌아야 돼요. 어때요? 이제 렌즈를 한번 껴볼게요. 렌즈는 제가 오늘 블랙 렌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겁니다. 이거예요. 완전 검은 렌즈. 근데 렌즈 끼니까 근데 갑자기 세련돼졌어. 계속 껴야 돼요. 동공 크기는 포기할 수 없지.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이거 뭔 메이크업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치? 레트로 경성 개화기 메이크업 합시다. 레트로 경성 개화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쿠도 희나 같나요? 그럼 저는 머리랑 옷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거 메이크업 해봤습니다. 이빨이 조금 더 헐, 노여 보이는 것 같은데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큰맘 주고 산 제 머리띠예요. 강남역에서 아주 큰맘 주고 <laughs> 큰맘 주고 샀어요. 또 이런 컨셉적인 촬영을 할 때도 이렇게 컨셉을 딱 맞춰서 메이크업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괜찮네요. 아주 잘 어울리네요. 그럼 오늘도 오늘 메이크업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쿠도 홀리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